KUL-tB 핫클립 구독!
프리스 선발 포즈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콩수경 공칠. <laughs> 이승호 공! 야, 이 콩이 콩으로 떴네. <laughs> 야, 이건 뭐야. 콩이 콩으로 뜬다고. 김수경이 콩으로, 이승호가 콩으로, 콩수경, 콩승호. 이야. <laughs> 아, 빵 터지네요. <laughs> 일 순위 채드벨, 이 순위 이승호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채드벨 픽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번 갑니다. 가자. 고! 빠! 야, 히어로 두 개 깔려있는데 이게 나왔어. <laughs> 콩을 벗어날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하필 또 콩주에서 딱 하나 있는 히어로 콩을 골랐네요. 아하, 아까 롯데나팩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플레가 시작부터 두 개! 이야. <laughs> 루카스는 구이 시너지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최태원은 수비 시그니처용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증량 오십오, 뒷면요 하우당 달려있는 최태원. 루카스는요 등증량 이야 육십인데 구에 십칠이 붙어있어요. 뒷면요 언수! 언수! <laughs> 십오 엘지 마무리 끝판왕급으로 하나 나와줬네요. 물론 얻은 다음에 얘기. 와! 구십칠 엘지 저격인가? <laughs> 야, 양신 골글 나왔습니다. 야, 두 장 만에 진짜로 골글이 나와졌네요. 오늘의 썸네일입니다. 구십칠 엘지 저격 양준혁 구십칠 나왔습니다. 스탯이 영롱합니다. 등증량 육십육, 앞쪽으로 쫙 붙어있네요. 혼종도 달려있습니다. 뒷면이요 훈득당 달려있던 양신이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픽 세 번 연속 플레이. 야, 박정환이 공이 시즌이 나왔습니다. 등증량 육십삼, 시그니처용으로 도전해볼 수 있겠어요? 뒷면이요 개거어 달려있는 박정환 되겠습니다. 오, 공칠 심정수 홈런왕 시즌이죠? 아, 좋습니다. 등지가 육십육이 풀로 붙어 있었고요. 정파선주 자 붙어 있습니다. 뒷면이요 어, 늑정 달려있던 심정수였습니다. 플레 다섯 개째 공구기가 나왔네요. 손영민 제구가 팔십팔이요. 이야, 좋네요. 등증량 오십육에 에이스가 C로 달려 있었습니다. 뒷면이요 애승돌 달려있는 손영민 나왔습니다. 어, 플레 또 나왔어요. 플레 여섯 장째. 와, 김우열 나왔고요. 등증량 오십육, 파워가 잘 붙어있네요. 십칠이 붙어있었습니다. 뒷면은요 클슬승 달려있는 김우열입니다. 투금 좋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여섯 개, 김우열, 손영민, 심정수, 박정환, 루카스, 그리고 골글 양준혁이 하나 껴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육칠칠 황금 밸런스네요. 플레가 안 나오면 다시 뽑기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신 골라봅시다. 갑니다. 가자. 고! 오늘의 썸네일감
Nope.
다시 뽑기 확정이요. <laughs> 최태원 나왔습니다. 아. 두 번째 찬스를 노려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Nope.
아! 이제 진짜 황금 밸런스인데 육육육이 됐습니다. 이태근 나왔고요. 아, 박병호요. 이제 플레 여섯 개, 히어로 여섯 개, 스페셜 여섯 개 모든 확률이 동일해졌습니다. 오백 스타 골글 있는데 딱 한 번만 더 써보도록 하죠. 플레 나올 차례거든요. 갑니다. 가자. 고! 번개! 번개! 되돌이는요?
Nope.
아, 양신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 까비. 양신 아니었고요. 대신 플레가 나왔습니다. 풀히스가 하나씩은 나와주었네요. 승은요. 오! 오! 심정수 나왔습니다. 야, 심정수 공칠 시즌 이렇게 나왔습니다. 까비요. <laughs> 등등에 육십육이 풀로 붙어 있었던 어득정 달려있던 심정수 되겠습니다. 이 카드는 성구 시그니처 도전해보다가 실패하면은 파워나 성구 시너지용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